트위터에서 조회수 5000만 터진 다이소 로로 물광 정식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. 간증후기가 이렇게나 쏟아지길래 피부에 좋다고 하면 다 해보는 저도 바로 따라해봤는데 와, 이거 찐이에요. 겉에서만 도는 광이 아니라 속에서 뿜어져 나오는 미친 물광 피부를 만들어줘요. 이 물광 피부는 먼저 리드샷 바르고 그 위에 PDRN 앰플, 랩핑 마스크 이 순으로 발라줘야 되는데 아, 요즘 핫템이라 그런지 온라인에서도 계속 품절이길래 집에서 쓰는 아누아 PDRN 세럼으로 해봤거든요. 와, 이거 보이시죠? 이거 역대급이에요. 아니, 이 조합이 300배 더 좋은 것 같아요. 먼저 첫 단계로 다이소 리드샷을 발라서 화장품이 피부에 더 잘 흡수되도록 만들어줘요. 저는 좀 쫄보라 덜 아픈 백샷으로 선택했는데 이게 바르면 살짝 따끔따끔은 한데 신기한 게 피부결이 부드러워지더라고요. 그리고 이 위에다가 이 아누아 PDRN 세럼을 발라주면 돼요. 자, 여러분 이건데요. 다이소 제품 대신 진짜 진짜 꼭 이걸로 한번 써보세요. 피부과에서도 자주 쓰이는 PDRN, 콜라겐, 히알루론산까지 같이 들어있어서 레이어링 해줄수록 피부가 이렇게 쫀쫀해지고 이런 윤광이 촤르르 도는데 속건조까지 싹 잡혀요. 홈 케어로 이렇게까지 피부가 좋아진 건 처음이에요. 이제 막 단계로 랩핑 마스크 싹 바르고 30분 있다가 떼주면 되는데 아, 이거죠. 저처럼 이 미친 물광 피부 한번 보면 이 귀찮은 거 누가 안 시켜도 매일매일 하고 계실 거예요.